안녕하세요. 행복한 지식 행진의 진성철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자녀 혹은 배우자와 대화가 되지 않아서 답답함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자녀가 무슨 이야기를 하면 들은 채도 하지 않고 방문을 쿵 닫고 나간다던가, 배우자에게 무슨 얘기만 하면 귀찮다는 듯이 단답으로 대답이나 하고, 이런 경험이 있으시다면 꼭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오늘 할 이야기는 가족 간의 대화의 방법입니다. 왜 우리는 가족과 점점 말을 하지 않게 되었을까요? 이 이유는 말의 방식에 있습니다. 대부분 권력의 말, 즉 힘의 대화로 이야기했기 때문이죠. 힘의 대화는 가족의 마음의 문을 점점 닫히게 만듭니다. 그 이유는 대화가 상호작용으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일방통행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가족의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게 하는 힘의 대화는 무엇일까요? 힘의 대화라는 것은 자신의 권력이나 지식 등으로 내가 더 많이 알기 때문에 내 말이 맞아, 또는 내가 부모니까 내 말이 맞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을 힘의 대화라고 합니다. 저도 아내한테 가끔씩 힘의 대화를 써서 아내 기분을 상하게 만드는데요. 제가 어느 날 유튜브 새로운 기획을 하다가 너무 기획이 잘 되지 않아서 와이프한테 상의를 하러 갔었습니다. 그리고 나 어떤 식으로 기획을 하면 좋을까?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요. 아내 얘기를 듣다가 점점 제가 드는 생각이, 아, 이건 아닌데, 아내가 잘 몰라서 이렇게 이야기하나 보다. 내가 고쳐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 저는 아내에게 상의를 하고 아이디어를 들으러 와놓고서는 당신이 잘 몰라서 그래, 당신이 기획을 안 해봐서 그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랬더니 아내의 표정이 점점 안 좋아졌고 결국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야기를 해주는 게 회의감이 들어. 당신이 와서 질문해서 이야기를 해주는데 나를 무시한 듯이 말하는 게 내가 뭐 하는 건가 싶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었죠. 저는 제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아내와 상의를 하기 위해 간 것인데 아내의 기분만 안 좋게 만들고 가르치려고 한 것이었어요. 아내 입장에서 보면 저에게 피드백을 해주고 이야기를 해주고 최대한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고 네가 몰라서 그래, 이렇게 이야기하며 가르치려고 하고 있으니 당연히 기분이 나빠지고 얘기를 해주고 싶은 마음도 사라졌겠죠. 또 많은 아이들이 부모님과 말을 잘 하지도 않고 스마트폰하고만 대화를 합니다. 왜 아이들은 부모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하지 않고 스마트폰만 쳐다볼까요? 한 학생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학생은 처음에는 부모님과 대화를 하려고 노력했고 궁금한 것이 있으면 질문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이야기를 들어볼 생각도 하지 않고 공감해주지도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항상 부모님은 내가 살아보니까 이렇더라. 그러니 너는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엄마가 말하는 대로만 하면 돼. 이런 식의 대화를 했다고 하죠. 그러니 학생은 점점 반항심이 커지게 되었고 부모님에게 자신의 마음에 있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고 하죠. 그렇게 학생은 점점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고 결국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힘의 대화를 쓰는 이유는 매우 편하기 때문입니다. 대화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경청이라는 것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경청이라는 것은 에너지 소모를 상당히 많이 하고 힘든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경청을 하지 않고 상대방을 쉽게 조종하기 위해서 힘의 대화를 선택합니다. 특히 자신보다 권력이 낮은 사람에게 힘의 대화를 많이 행사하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말해야 가족과 마음의 문을 활짝 열게 만들 수 있을까요? 제 아내도 그렇고 학생도 그렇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좋은 대화를 하려면 동등한 입장에서 공감해주고 인정해주며 말해야 되는데 니는 잘 모른다, 혹은 너가 안 해봐서 그래, 이런 식의 대화를 하는 게 점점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다고 하죠. 그렇다면 해결점은 간단합니다. 상대방을 무시하면서 힘의 대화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내가 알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나중으로 미루고 내 자녀 그리고 배우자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경청해주며 공감해주는 것이죠. 말그릇의 저자 김윤나님의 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교정 반사라는 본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는 상대방이 어떤 이야기를 하면 상대방의 문제를 적극적으로 고쳐주고 싶은 욕구라고 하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교정 반사가 강해질수록 오히려 상대방은 변화하지 않으려고 애쓰게 된다는 것이에요. 누군가가 나를 바꾸려고 하면 할수록 그것에 더욱 저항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과 대화하고 싶으세요? 라고 물으면 사람들은 조언을 늘어놓는 사람보다 자신의 심정을 알아주는 사람과 대화를 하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내 이야기를 제대로 들어주는 사람, 그래서 결국에는 내 마음을 털어놓게 만드는 사람이 좋다는 것이죠. 자녀가 그리고 배우자가 우리에게 무언가 답답한 마음을 드러낼 때는 조언이나 타박을 듣고 싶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잘해보고 싶은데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한 마음, 그리고 인정받고 싶은 마음, 공감해 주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그러니 내가 살아봤는데 너가 몰라서 그래, 이런 말이 아닌 자녀, 배우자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경청하면서 공감해주면 훨씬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에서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때까지 행복한 지식의 행진, 진 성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